지금 대한민국은 절체절명의 순간에 와 있습니다. 김성훈 경호처 차장, 이강우 본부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되었습니다. 검찰은 영장심사에도 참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법원 보고 기각해달라는 신호였습니다. 검찰은 구속된 윤가놈을 불법적으로 탈옥시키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저 내란 세력의 최종 목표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기각입니다. 탄핵 기각을 위하여 작전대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습니다. 검찰과 법원 그리고 경찰에도 저 윤가놈이 심어놓은 쫄개들이 수두룩합니다. 극우 세력들이 서부지법을 난입하여 습격했을 때도 방관하던 경찰입니다. 전광훈, 윤상현, 전한길 등 극우 폭력 세력, 내란 선동 세력을 한 놈도 체포하지 않고 있습니다. 급기야 기자회견하는 국회의원에게 달걀 테러를 자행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종로 경찰은 일본 순사보다 더한 놈들입니다. 극우 태극기 망국단 시위는 불법 행위를 해도 눈 감아줍니다. 그러나 민주시민의 시위에는 손톱만큼만 위배해도 폭력 진압하고 체포하기까지 합니다. 초비상 상태입니다. 민주당은 최상목을 당장 최대한 빨리 탄핵하십시오. 헌법재판소 판결이 늦어지는 이유는 제 생각입니다마는 틀리길 바랍니다마는 너무나 큰 우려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선고 지연의 사유는 현재 5대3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헌법재판관 5명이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간절히 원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6대3을 만들어 놔야 안심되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최소 6대3을 위해서 모든 수단을 다 써야 합니다. 최상목 즉각 탄핵하고 이주호 교육부 장관, 유상임 과기부 장관, 조태열 외교부 장관 등으로 이어지는 대행체제를 계속 압박해서 반드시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눈물겹도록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삭발, 단식, 행진 등 너무나 고생하고 계십니다. 이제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 최소 6대3은 만들어 놔야 안심되지 않습니까? 정상적인 국가라면 당연히 8대0이죠. 그러나 대한민국이 지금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구속된 내란 수괴를 불법적으로 탈옥시킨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과연 8대0 윤가놈이 파면이라는 당연한 선고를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저는 회의적입니다. 저 악의 무리 윤가 일당이 지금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저놈 수괴놈 일당은 최소 사형 또는 무기징역입니다. 무슨 짓이든 못하겠습니까? 8대0이라는 안일한 생각은 버리십시오. 지금 현재 5대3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위하여 모든 것을 쏟아부어야 합니다. 저놈이 온갖 인적, 물적 연고를 찾아서 혈연지연을 총동원하여 헌법재판관을 접근하여 온갖 협박, 회유, 업소 전략으로 기각 또는 각하를 노리고 목숨을 걸고 온갖 법기술을 부리고 있습니다. 저는 한덕수 총리 선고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론가들이 한덕수 기각 또는 각하, 윤가놈 인용이라는 시나리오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저놈들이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 허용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한덕수는 국회에서 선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 거부한 명백한 위헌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당연히 파면돼야 마땅합니다. 만약 한덕수가 기각된다면 대통령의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를 용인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러면 최상목도 탄핵 기각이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 임명 거부에 대한 위헌 결정을 스스로 뒤덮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한덕수는 당연히 파면되는 게 합리적인 일입니다. 만약 한덕수가 각하 또는 기각된다면 더 불길한 징조입니다. 절차적인 문제를 계속 제기하여 윤가놈의 각하를 가능케 하는 논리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일각에서 윤가놈의 기각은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법기술자들이 얼마든지 꾸며낼 수 있습니다. 결론은 5대3으로 기각 결정되면 교묘한 법기술로 판결문을 작성할 것입니다. 가령 저놈 말처럼 계엄 선포를 하고 포고문을 발표한 게 다소 불법적이었다 할지라도 어느 누구도 체포되지 않았고 어느 누구도 인명피해가 없었으며 국회에 군대를 투입했으나 계엄 해제를 신속하게 하여 원대 복귀하지 않았냐 등 궤변을 늘어놓을 수 있습니다. 또 윤가놈의 최후 진술에서 대통령에 복귀하면 국내 정치에 일체 관여하지 않고 대통령은 외교 활동에만 전념하겠다. 또 임기 중 개헌을 하여 개헌 일정에 따라서 임기 단축도 할 수 있다는 등을 말했습니다. 그걸 감안하여 비록 위헌 행위를 했다 하더라도 파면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판시하면 그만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지난 박근혜 탄핵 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탄핵소추위원장이 새누리당 권성동이었습니다. 그때는 만약 그때도 민주당이 탄핵을 주도하고 새누리당이 극렬 반대했으면 아마 기각되었을 것입니다. 그때는 박근혜가 탄핵되어 민주당이 집권해도 기득권, 그러니까 검찰, 새누리당, 언론, 이 괴멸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쪽은 민주당이고 저쪽은 검찰, 국짐당, 극우 세력이 똘똘 뭉쳐 사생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기득권 법원이 누구 편을 들겠습니까? 절대 민주당 편을 들지 않습니다. 검찰, 법원, 국짐당, 언론 등 친일 기득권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 이번에야말로 그들이 패배하게 되면은 기득권 세력이 완전히 말살되고 괴멸될 것이라는 공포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또 일각에서는 헌법재판관이 선고지연이 국짐당의 대선 후보에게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서 선거를 고의로 지연한다는 설도 있습니다. 지금 국짐당에서는 김문수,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등이 있는데 유력한 후보 오세훈은 검찰 수사를 받고 있어 출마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김문수는 너무 극우적이라서 선호하지 않는 것 같고, 따라서 지지율이 미미한 안철수, 유승민, 홍준표는 어려울 것 같고, 결국 한동훈을 밀어주기 위해서 오세훈을 낙마시킬 것 같습니다. 한동훈을 밀어줄 것 같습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는다마는 아마 한동훈이가 유력한 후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낙연도 잘하면 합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만약 윤가놈이 최종 기각이 되면 저는 결국은 파면된다고 봅니다마는 만약에 기각이 되면은 이 모든 책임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있습니다. 그렇게 최상목 탄핵을 외쳤는데도 머뭇거리고 역풍이니 외교니 민생이니 경제니 하면서 참고 또 참은 결과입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 됩니다. 만약 기각이 되어 저 윤가놈이 대통령에 복귀한다면 온 국민이 민주당과 함께 총궐기하여 용산으로 쳐들어가 제2의 4.19 혁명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정의로운 군대와 경찰에 호소해서 반국가 세력 윤가 일당에 대항하여 승리를 쟁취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다시 암울한 독재국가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